처음에 이제 첫 점을 딱 먹자마자 느낀 게 우와, 맛있다, 이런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말은 필요 없고 안 먹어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 먹어본 사람은 꼭 두 번 찾게 돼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막숯불닭갈비 점주 이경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부막숯불닭갈비 온천천점 점주 홍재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 분씩 원래 이 부막 온천점을 창업하기 전에는 원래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유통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재로서 지금도 유통업 아직 하고 있습니다.
투잡이네요.
예, 맞습니다.
보통 우리 요즘 이렇게 N잡러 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갈망하는 그런 포지션인데, N잡러로서 이렇게 본업의 유통업과 그리고 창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어떤 그런 노하우가 있을까요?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있나요?
이렇게 시스템도 닭이 손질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장님 원래 평소에 좀 음식을 하셨나요? 어떻나요?
아니요, 처음입니다.
처음인데 이렇게 요리를 잘 하게 된 비결이 있을까요?
초보여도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시스템이 다 잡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교육을 몇 회나 받아도 다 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런 시스템이 잘 잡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재근 사장님께서는 원래 어떤 일 하셨어요?
저는 부막숯불닭갈비 본점에서 매니저 식으로 이제 주방에서도 일하고 홀에서도 일하고 그런 식으로 오픈부터 함께 했었습니다. 처음에는 뭐 솔직하게는 없었어요. 창업 생각도 요식업을 하고 싶었는데 부막은 그때는 생각을 못하고 그냥 일만 했었어요. 그때는.
그러다가 어떻게 부막을 창업하게 됐나요?
친구가 이제 가게를 관리직으로 거기서 운영하면서 제가 몇 번 먹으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친구들을 데리고 같이 가고 모임도 거기서 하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이 닭숯불이라는 게 생소한 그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첫 점을 딱 먹자마자 느낀 게 와, 맛있다 이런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템 진짜 괜찮은 것 같다. 그러고 고민을 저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숯불도 있고 그 외적인 철판도 있고 전골도 있었는데 하나씩 다 먹어봤어요, 와서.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이 제가 봤을 때는 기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친구한테 제안을 한 거죠.
온천천 매출이 1위인가요? 전체에서?
그 복고 시즌에서는 이제 일매출, 그 월 매출 최고를 찍었었고요.
네.
그다음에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한 달 매출도 1억 원까지 찍었잖아요.
네, 온천천이라는 상권 특성이 사람들이 여기를 다 죽었다고 지금 아직까지 얘기하거든요. 저는 굉장히 위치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앞에서 온천천이라면 사람들이 나가서 산책도 하고 공기도 중간에 가면서 그래 저희 가게를 보니까는 그런 이제 아무래도 가시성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했거든요.
가시성 중에서도 뭐 어떤 부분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굉장히 일단은 가게가 처음 볼 때마다 인테리어가 자체가 조금 다른 매장들이랑 다르잖아요. 다른 뭐 고깃집이랑 다르잖아요. 근데 인테리어 눈에 확 들어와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지나갈 때도 보고 차로도 지나가다 보고 이러다 보니까는 손님들이 궁금해서 와서 먹어봤는데 맛있어. 단골이 생기는 거예요.
물론 인테리어도 또 중요하고 위치도 중요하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망하는 가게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이렇게 높은 매출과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이룰 수 있는 부분에는 아마 맛이 제일 중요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맞죠. 일단은 첫 번째로는 굉장히 맛이 담백하면서도 누구나 남녀노소 가릴 수 없이 다 잘 드세요. 어린이 친구들도 다 잘 먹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령대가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봤을 때는 손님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맛과 성공 함께한다. 부막숯불닭갈비.
일단은 첫 번째로는 본사랑은 이제 예산을 잡는 걸로 시작을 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아직까지 젊고 하니까 돈이 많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본사에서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예산을 통해서 어떻게 가게를 오픈시키는지 본사에서 일단 첫 번째로 잡아줘요. 근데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본사에서 대출 부분도 어떻게 방법을 잘 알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저희한테 잘 설명해주고 하니까는 그런 부분이 이제 예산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 여기 몇 평짜리죠?
여기가 29평입니다.
29평 여기 온천천점을 창업하는데 인테리어 포함해서 좀 비용을 얼마나 들었나요?
인테리어하고 비용이랑 모든 걸 다 했을 경우에 저희가 한 1억 정도 든 것 같아요. 1억에서 한 1억 2천 정도? 조금 오차는 조금 있어요. 중간중간에 또 조금 더 들어가는 부분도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여기가 권리금 있는 자리였나요?
권리금 없는 자리였습니다.
오, 이 자리에 권리금 없다고요?
네.
아, 근데 그 1억에 창업을 해서 한 달에 1억 매출 찍었으면 거의 다 손익분기는 다 넘었겠네요. 아, 얼마 정도 <laughs> 남으시는지 조심스럽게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한 20%에서 25%까지는 꾸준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는 이제 저는 이제 본업이 있다 보니까 제 기준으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운영적인 부분 친구가 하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오토 매장인 거잖아요. 근데도 20%에서 25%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까 20에서 25% 이렇게 수익이 매출이라는 얘기 안 나오셨는데 평균적으로 순이익 얼마 정도 될까요?
네. 매출이 5천대가 나오면은 순이익이 이런 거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거 제일 궁금해하세요. 네.
한 1,300에서 한 1,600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이번 달 지금 오늘이 11월 3일이죠?
네.
11월 3일인데요. 저번 달 매출은 얼마 정도 했을까요?
저번 달 매출이 5,600했네요. 5,666만 원 정도.
지금 이렇게 잘 되는 매장이지만은 그래도 본사에 어떤 도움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마케팅 부분이에요. 마케팅 부분이나 홍보를 어떻게 하면 될지 그런 부분을 세세하게 이제 검토도 해주고 그런 부분을 저희 뒤쪽에서 계속 밀어주고 있었어요. 이제 홍보나 마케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이 피드백이 굉장히 빨라요.
어떤 피드백이냐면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문제되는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본사에 얘기하면은 본사에서는 바로바로 조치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간편화가 돼 있어요. 뭐 주방에서도 알다시피 주방이 좀 제일 힘들잖아요. 근데 주방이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너무 간편화돼 있고 이제 발주 시스템도 잘 잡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누구나 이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세 번째입니다.
사장님, 지금 이렇게 사장님 두 분하고 지금 주방에 한 분만 계신데 보통 몇 명이 있나요? 일하는 사람들이?
낮에는 주말에는 낮에는 3명 정도 있어요. 저희가 주말이 제일 바쁘기 때문에 3명 정도 있고 평일에는 2명이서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홀 같이 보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사장님 원래 평소에도 그렇게 좀 말씀이 없으세요?
네, 좀 많은 편은 아닙니다.
혹시 지금 나오는 이 음악들이 약간 K-팝은 K-팝인데 현시대 K-팝은 아닌 것 같거든요.
네, 이게 부막과 어울리는 노래를 이제 부막 대표님께서 플레이리스트를 보내주셔가지고 그대로 쓰고 있어요.
<laughs> 네. 네. 혹시 사장님 개인 취향은 아니시고요?
아, 저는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좋네요.
네. 오늘 인터뷰 제일 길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창업을 앞둔 예비 창업자들한테 선배 창업자로서
네.
어떤 점을 이렇게 고민하면 좋을지, 그리고 그분들한테 해드릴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부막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지금이 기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부막이 같이 아직까지는 초창기잖아요. 이제 근데 초창기부터 같이 으쌰으쌰해서 가면은 분명히 나중에 되면은 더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서 끝까지 갈 수 있는 단계까지 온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이 아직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부막은 최고다.
이유가 있나요?
지금 네, 이유 있습니다. 전 매장들이 지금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그게 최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돈 벌려고 하는 것 같고요. 점주님 입장에서는.
부막은 부막이 답이다. 네. 사실 뭐 소자본으로 시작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만큼 맛이 있으니까 지금 전지점도 매출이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일단 탄탄해요. 지금 구성도 그렇고 모든 게. 그래서 저는 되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네.
네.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아, 저는 부막을 자주 다닙니다. 한 달에 한 두세 번은 꼭 가는 것 같아요.
부막의 자리 덩기덕 쿵 지글 철석 쿵더러 쿵 불꽃 타올라라. 덩기덕 쿵덕 덩기덕 쿵덕 부막 부막 부막이 부른다 숯불의 노래 한 점에 흥이 난다. 불량한 입에 행복 온다 기분에.